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한 30, 40%의 정도 수익은 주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인산가입니다. 인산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소금 관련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받았죠. 그에 따라서 인산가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요. 잠깐 관련 뉴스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인산가 일본 오염수 방류 시운전 임박에 52주 신고가. 자, 일본 오염수 방류를 위한 설비 시운전이 임박하자 12일 소금 관련 기업인 인산가 주가가 급등하며 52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이날 코스닥 시장에서 인산가는 전거래일보다 30% 올라 상한가를 기록했다. 더불어 52주 신고가도 경신을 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쿄전력이 오염수 방류시설의 시운전을 12일부터 2주간 벌일 계획이라는 보도가 불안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원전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불안해서 소금을 미리 사놨다는 글도 게시되기도 했다. 이런 내용도 있죠. 지난 7일 일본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저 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하는 작업이 완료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인산가 주가는 전거래일보다 28% 오른 바 있다. 이런 내용이죠. 이런 이슈와 뉴스로 단기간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요. 하지만 인산가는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 게 바로 이번 주부터 상당한 매물이 쏟아진다는 겁니다.
바로 1808원에 받은 286만 주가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어느 정도의 매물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련 뉴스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2배 넘게 급등한 소금 테마주 인산가, 다음 주부터 286만 주 매물 쏟아진다. 전체 상장 주식수의 9%에 달하는 물량이며 전환사채를 1주당 1,800원대에 바꾼 신주인데 현재 주가는 4,000원대 중반이기 때문에 차익을 얻기 위해서 바로 시장에 매도될 가능성이 크다. 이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인산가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소금값이 오르자 주가가 급등했던 소금 관련 기업이다. 이달 들어서만 주가가 2배 넘게 올랐다. 이런 내용이고요. 추가적으로 보자면 16일 금융감독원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인산가는 오늘 20일부터 7월 3일까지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받은 신주 286만 주를 순차적으로 상장할 예정이다. 새로 상장되는 주식은 현재 상장 주식의 거의 9% 가까이에 달하는 물량이다. 지난 2021년 11월 30일 120억 규모로 발행한 구외 무기명시 이권부 무보증 전환사채 중 51억 8천만 원어치가 지난 7일부터 14일까지 5차례 전환권이 행사됐다. 1주당 전환가액은 1,808원이다. 아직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은 전환사채는 68억 2천만 원 규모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오는 286만 주보다 더 큰 물량이 지금 아직 전환되지 않았다. 이런 내용이죠. 이런 내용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히 매매하실 예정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지금 현재 보유 중인 분들이시라면 꼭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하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체 상장 주식의 9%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이후 움직임은 꼭 보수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최근 조정받는 흐름이 있다곤 하지만은 바로 추격하는 게 아니라 이후 움직임을 좀 여유 있게 봐야 한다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기간에 이렇게 강한 상승 이후에 고점에서 좋지 않은 이슈나 요소들이 존재한다면은 이후 차트를 만드는 걸 보고 다시 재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이 종목은 추후 흐름을 지켜보면서 할 만한 자리가 온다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꼭 방송 계속 보셔야겠죠. 그리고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금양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4월 12일 영상이고요. 이제 방송 이후에 거의 30%가 넘는 하락이 나왔고요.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었어도 이 30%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잠깐 언급드리자면은 한 두 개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수화학도 저희가 강한 상승 이후에 여기서 눌릴 때 이쯤에서 모아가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한 달간의 정지 이후에 단 이틀 만에 50% 이상 상승이 나왔었던, 반등이 나왔었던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다올투자증권 요것도 강한 상승 후에 엄청난 장대 음봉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장대 음봉 이후에 저희가 이날 녹화를 했으니까 이날 방송이 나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한 하루 이틀 3일, 3일간의 뭐 매수 기간이 있었고요. 바로 한 일주일 만에 한 30%가 넘는 35% 가까이 되는 그런 반등이 나왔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20에서 30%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요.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뭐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요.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뭐 특히 금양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시면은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뭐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르는 종목인 만큼 뭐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태경케미칼입니다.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가총액 1804억의 코스피 소형주고요. 간단하게 기업 분석 보시면은 뭐 최근 탄산가스류 쪽으로 매출이 조금 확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동사는 뭐 주요 생산 제품은 액체 탄산, 드라이아이스, 수산화 마그네슘 및 액상 소석회 등으로 액체 탄산 및 드라이아이스 등의 제조, 판매를 영위할 목적으로 1970년 설립되었다. 매출은 생산 및 매출 형태에 따라서 탄산가스 사업 부분과 환경사업 부분으로 크게 구분이 된다. 주력 사업은 탄산가스 사업으로 전체 매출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7개 원료 공급처에 의한 4개 액체탄산 제조 공장을 운영하고 있다. 이런 내용 있죠. 매출 부분은 2022년 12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10% 증가, 영업이익은 14% 감소, 당기순이익은 18% 감소한 상황이고요.
정방산업의 경기가 호전됨으로 인해서 주력 사업인 탄산가스 매출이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나 원가율 증가 여파로 영업 수익성은 하락한 모습이다. 환경사업 부문은 다소 부진하나 주력 부분에서 긍정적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고 효율적인 내부 관리를 통해서 실적 개선해 나가고 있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가 된다. 이런 내용 있죠. 그러면 관련 뉴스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태경케미컬 액체탄산 수요 증가에 사상 최대 실적이 예상이 된다. 자, 태경케미컬에 대해서 조선 용접용 액체 탄산 수요가 증가하면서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이 예상된다고 분석했다. 다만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다. 14일 보고서를 통해서 신조선가 상승, 국내 조선사들의 선박 건조량 증가 등으로 조선 업황 개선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용접용 액체 탄산 수요 증가로 이어지고 있다면서 이같이 밝혔다. 태경케미칼의 액체탄산 매출액은 지난해 4분기 전년 대비 35.4% 증가한 데 이어서 올해 1분기에는 26.9% 성장했다. 올해 국내 조선사들의 선박 건조량이 전년 대비 29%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용접용 액체탄산 수요 성장이 초입 국면이라는 판단이 나온다. 이런 내용이죠. 이렇게 알 수 있듯이 이제 태경케미칼은 드라이아이스를 제조하는 그런 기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켓컬리 관련주로 마켓컬리에도 관련이 되어 있고 여름이니까 폭염에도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같이 엮여 있다는 거죠. 특히 여름에 또 부각을 받는 그런 지금 상황이고요. 최근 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자, 그 강한 대시세 상승 이후에 여기서 박스권에서 계속 머물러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 되겠네요. 이런 박스권에 머물러 있다가 최근 조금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다시 반등을 하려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박스 상단까지는 한번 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이슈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한 30에서 50%, 한 3, 40%의 정도 수익은 단기적으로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고요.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제가 지금 방송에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사실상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 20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별 3개짜리 알짜배기 정보 최소 30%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칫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한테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